SK이터닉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마스터입니다. 오늘 SK이터닉스가 상한가를 갔죠. 자, 내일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SK이터닉스가 상한가를 갔다는 얘기는 이제 목요일에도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당연히 SK이터닉스 태양광 관련해서 조단위 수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조단위 수주 공시가 뜨게 되면은 최소 삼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대신에 우리가 언제나 그랬듯이 리스크는 관리를 해야 된다. 그래서 SK이터닉스에 몰빵하지 마시고 약간의 현금을 보유하시면서 제가 오, 유월 달에 단기에 급등이 나올 종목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이 종목도 꼭 포트폴리오에 넣어서 매매들 하시란 얘기입니다. 이미 삼월 달에 제가 드렸던 S바이오메딕스가 삼백오십 퍼센트 급등이 났고요. 사월 달 드린 대원전선이 이백오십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. 요번에 오, 유월 달에 단기에 급등 나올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매하셔야 진짜 큰 수익 얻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지금부터 이 종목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삼월 달에 드렸던 추천주가 S바이오메딕스인데 구천삼백 원에서 사만 구천오백 원까지 한 달 만에 삼백오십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다는 얘기예요. 한 달입니다. 한 달. 자, 이런 종목이 요번에 오월 달에도 있다는 얘기예요. 세력주고요. 히든 종목인데 원래 브이아이피 회원들께만 드리는 종목인데 오늘만 특별히 무료 회원님들께도 드리겠다는 얘기예요. 자, 이번 달 오백 퍼센트 상승 가능하고요. 테슬라와 비밀 접촉 중에 있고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 받는 방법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. 자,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특별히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엄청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상승 가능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줄 인생 역전 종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대미를 장식할 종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자, 이 종목 받으셔서 그동안 손실 나신 거 모두 복구하시고 수익들 전환하시란 얘기입니다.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제 핸드폰 이십사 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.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상관없습니다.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바로 핸드폰 여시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. 자, 이미 저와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오 년 동안 수천 분이 계신데요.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챙겨 가셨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들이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하시란 얘기입니다. 아니면 문자 받으셔서 진짜로 이렇게 엄청난 수익이 나는지 직접 확인들 하시란 얘기예요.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믿게 되시면은 그때부터 저 마스터최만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정말 부자 되실 수 있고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 제가 만들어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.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의 손을 꽉 잡으시란 얘기입니다. 제 손을 잡으신 분들은 제가 책임지고 하드캐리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미 이십이 년 동안 실전 투자를 하면서 제가 쌓아온 노하우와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부터 시작해서 추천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저 마스터최를 무조건 믿으시란 얘기예요. 저를 믿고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은 수익률에 엄청난 차이가 올 것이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. 저와 함께 하실 분들, 저와 동행하실 분들은 반드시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